골로새서 이 장, 사 장 이 절부터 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이, 아니, 설교 제목이 기도에 깨어 있으라 라고 하는 것인데, 어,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을 듣게 되었어요. 전쟁이 나서 수백 명이 죽고 다치고 수천 명이 다치고 지진이 나서 큰 피해를 입고 있다는 소식을 이 아침에 들을 때에, 아, 우리가 더욱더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더욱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을 새롭게 가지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어, 그 내용을 가지고 한 것은 아니었지만 이 주제에 따라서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깨어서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 안에서 화목의 사명을 이루는 것, 그것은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였고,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가지고 많은 시간과 과정을 통하여서 애쓰고 힘쓰는 노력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죠. 그것이 곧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우리의 신앙 고백 가운데서 우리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나누었어요. 이 시대가 전쟁과 지진이 아니랄지라도 영적인 하락장 속에 있다라고 하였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자의적인 숭배와 꾸며낸 겸손과 자기의와 만족을 위한 신앙의 형태에 대해서 주의해야 한다라는 경고의 말씀도 나누었죠. 우리의 마음을 위의 것에 두라, 땅의 것에 두지 말라라는 권면을 들었고, 그 마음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화목은 모든 인간관계에서의 화목으로 나아가기 위해 각자가 그 마음의 상처와 그 마음의 아픔들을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서 치유하고 회복함으로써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용서와 사랑과 찬양과, 찬양과 감사로 나아가야 할 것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어요. 오늘은 이 골로새서 말씀의 마지막 시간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인데, 그 화목의 사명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중요한 권면과 교훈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전쟁이 났다고 해서 지진이 났다고 해서가 아니라 항상 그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죠. 기도를 계속하라는 것은 어, 기도 계속해야 되는가 보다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 기도는 하나님과의 화목의 증거이고 화목의 수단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가 있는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고 또한 화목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로서 애써야 하는 것이에요. 기도는 그냥 두 가지 의미가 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계속하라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과의 화목을 지키기 위해서 또 화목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과정과 힘쓰고 애씀이 필요하다는 것과 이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한글로서는 계속하고라고 번역되어졌지만 헬라 원어의 뜻은 항상 그리하라, 항상 힘쓰라는 뜻이에요. 항상 힘쓰라를 한국말로 계속하라고 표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그냥 꾸준히가 아니라 힘을 써서 계속해서 항상 마음에 두고 행해야 된다는 것이. 무엇을? 기도를. 그런데 기도에 감사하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어, 기도를 항상 하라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기도에 감사하라? 그런데 또한 그것이 깨어있는 조건이에요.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명령의 조건이 되는 것을 봐요. 뒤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은 구원받았다, 내 죄가 사해졌다라고 하는 그 속죄의 은혜 가운데 머물고자 해요. 다 끝났다라고 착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화목으로 온전히 나아가지 못해요. 성도라고 하지만 사는 꼬라지는 하나님을 모르는 외인들과 똑같아요. 다를 바가 없어요. 뭐 예수 믿는 사람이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나 그 모습만 보면 그게 그거예요. 그건 뭐예요? 잘못 살고 있다는 것이죠. 값없는 은혜다라고 감사하지만 그것이 값없다고 여겨서 귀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귀한지 모르고 소중한지 모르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힘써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해버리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계속해서 깨어있으라고 이야기해요. 계속해서 겸손하라고 이야기해요. 깨어있지 못하는 것은 뭐예요? 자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고 있다는 뭐예요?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자면서 뭘 해요? 아니에요. 자면, 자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해요. 물론 생명은 유지되고 그 안에서는 의미는 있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안 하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죽은 것과 같다는 것이에요. 성도가 깨어있지 못하는 것은 저 세상에 죽어있는 영혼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깨어라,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화목의 사명을 위해서 힘쓰거나 애쓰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하다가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때가 오기 때문이에요. 기도는 우리의 심령을 깨어있게 하는 힘이 되어지는 것이고 깨어있다라고 하는 증거예요. 기도함으로 깨울 수가 있고 내가 깨어있다는 증거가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계속해야 되는 것이고 기도에 힘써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또한 무엇이다? 기도에 감사해야 한다라고 해요. 기도는 금나와라 뚝딱 하는 요술 지팡이가 아니에요. 내가 뭐 힘들고 어려울 때, 아우 힘든데 할 때 그것을 막 시원하게 긁어주는 효자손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기도를 요술 지팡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기도를 효자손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시원한 데 긁어주고 그냥 뚝딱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자의적인 숭배, 거짓된 신앙이죠. 잘못된 신앙이죠. 기도는 내가 기도 드리는 분이 누군지를 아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알면은 저절로 기도가 돼요. 뭐 기도하라 마라 그걸 떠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는 자체가 기도인 것이에요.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그 자체가 뭐다? 정말 감사한 거예요. 그거 이상 고맙고 감사한 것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기도의 내용이 이루어지고 내가 기도한 것이 다 이루어지고 성취되면은 감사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감사하죠. 감사하죠. 이루어지면 감사한데 이루어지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다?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자체가 감사한 것이에요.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정말 진실하게 온전하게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대상이 분명하다는 것을 내가 아는 것이 감사한 것이에요. 부모님이 나에게 뭘 많이 해줘서 감사한 것이 아니고 부모님이 살아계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그 자체가 감사하다는 표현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뭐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고맙습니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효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에요. 기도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뭐다? 우리가 깨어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추수감사주일까지 삼 개월 동안 제가 기도하자고 했죠. 기도하는 기간으로 어, 이렇게 선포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얼마나 기도하고 계세요? 사실은 기도합시다라고 했지만 뭘 어떻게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하자는 이야기는 제가 안 드렸어요. 왜? 저도 잘 몰라요. 그냥 기도하라는 내적인 감동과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게 선포했을 뿐이지 저도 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는 정확하게 듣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기도하는 순간순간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들이 나타났어요. 예상했던 것도 있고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주어졌고 기도해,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것들이 응답되어진 것들을 경험해요. 뭐 작게는 뭐 대학교 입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것들이 기도하게 하셨고 기도함으로 응답되는 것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은 그때 내가 기도하지 않았다면은 정신없이 막 혼란하게 뭔지 모르고 그냥 시간을 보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때 그냥 시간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상황에 치여가지고 흘러갔지 내가 정신 차리고 잘 해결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기도하지 않았다면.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준비할 수 있었고 예비할 수 있었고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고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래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셨구나라고 하는 생각들을 몇몇 가지 상황을 통해서 하게 되어져요. 편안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것이죠. 특히 오늘 아침에 전쟁 났다는 소식과 지진 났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아, 또 이게 기도하라고 하는 또 다른 특별한 의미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기도가 저절로 됐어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함께 화목함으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기를 구하라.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특별히 자신을 위해서, 자신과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권면했어요. 강하게 요청했어요. 삼 절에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바울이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죠. 바울을 위해서 많은 성도들과 교회들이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기도했겠죠? 하고 있겠죠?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감옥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을까요? 아이고 뭐 밥도 좀, 밥 좀 제대로 챙겨 먹고 추운데 따뜻하게 지내고 더운데 병들지 않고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아이고, 혼자 감옥에 갇혀있으면 얼마나 외롭고 마음이 허전할까. 아이고, 하나님 복무가 돼주세요. 외롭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까요? 물론 그런 기도도 필요하겠죠. 그런데 바울이 요구하는 것은 뭐예요? 뭐 밥 잘 먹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외롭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힘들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감옥에서 빨리 나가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런 기도를 해달라고 하지 않아요. 교회와 성도는 그렇게 기도했을지 몰라도 바울은 나에게 기도해다오 라고 할 때 뭐라고 기도합니까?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왜 감옥에 갇혀있을까요? 전도하다가 갇혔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지금 몇 년째 갇혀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 년 동안 갇혀있다가 로마로 압송돼가지고 고생고생해서 갇혀서 이렇게 수갑차고 왔다가 여기서도 지금 이 년 가까이 이 년 이상 갇혀있는 거예요. 뭐 사 년, 오 년 동안 갇혀있는 거예요, 지금. 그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증거하기 위해서 갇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뭐 날 빼달라, 빼달, 빼나오게 해달라, 뭐 밥 달라, 뭐 외롭지 않게 해달라, 그게 아니라 뭐다? 내가 여기 갇혀있는 것이 예수 전하기 위해서 갇혔는데 예수 전하도록 기도해달라는 것이에요. 당연한 소리죠, 어찌 보면. 그런데 그 당연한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왜? 감옥에 갇혔으니까. 배가 고프니까. 외로우니까. 그러나 감옥에 갇힌 것보다도 배고픈 것보다도 외로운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다? 내가 지금 여기 왜 있는가에 대한 그 사실에 대해서 함께 기도해달라는 것이, 바울은 그것이 중요하였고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요구하는 것이에요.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쁨의 교회를 섬기는 목사님 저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세요. 정말 감사하죠. 밥 잘 먹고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도 참 감사하지만 무엇보다도 전도의 문이 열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아니면 여기 계신 분들한테 말씀해야 되겠네요. 그것이 큰 힘이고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여기 왔는데. 또한 여러분에게도 부탁하는 것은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함께 힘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목사인 저에게 큰 위로와 격려와 힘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전도한다는 것은 단순히 뭐 사람을 데리고 와가지고 교회에 앉혀놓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뭐 교회 안에 사람이 많아지는 것이 목적은 아니에요. 그것은 결과적인 모습이지만 그 과정과 중심에 함께 기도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 오늘 바울은 그것을 요청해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도록 기도해 다오라고 했어요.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도록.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도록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도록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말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것이. 누가? 주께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다 바꿔 이야기하면은 전도의 문을 열도록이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의미인데 말씀의 문을 열도록 기도해 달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묵상하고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깊이 있게 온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바르게 알도록 기도해 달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똑바로 바르게 알고 그것을 설교하고 가르치고 전해야 되는 것이죠. 이곳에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가르치고 그것이 목사가 행하는 전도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여기 와서 기도하고 있는데 말씀도 깨닫지 못하고 말씀도 알지 못하고 바르게 가르치지 못한다면은 여기 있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도록 구하는 것이에요. 사 절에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자, 이걸 잘못 이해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아, 제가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조건부로 이야, 이야기, 이해하기도 해요. 아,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 아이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니까 제가 말씀 잘 전해드릴게요. 이게 아니에요. 이 말씀의 의미는 뭡니까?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기도해 주지 않으면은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기도하면은 내가 겨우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기도함으로 나를 위해서 애쓰고 힘써 주신다면은 여러분의 그 기도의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마땅한 말로 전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에요.
전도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에요. 전도의 문을 연다는 것은 말씀의 문을 여는 것이에요. 말씀도 깨닫지 못하고 말씀의 문을 열지 못하는데 전도의 문을 연다? 아, 그거는 가짜예요. 그거는 그냥 아니에요. 목사는 설교와 가르침으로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성도는 그 들은 것을 전하고 삶으로 삶을 통하여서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각자의 모양과 모습과 상황에 따라서 전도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우리 기쁨의 교회 가운데 전도의 문이 열리, 열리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세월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씀해요. 외인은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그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는 거, 이건 기적이에요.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여기 있던 산이 저 강릉 앞바다로 휙 옮겨지는 것보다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것이 더 힘든 거예요. 기적은 뭐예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적이잖아요. 예수 믿게 하는 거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여기 오대산 강릉 앞바다에 옮기는 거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시간이 많이 걸릴 뿐이지 얼마든지 사람이 할 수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한 일 년 만에 저 산 파가지고 바다에 메꾸는 거 얼마든지 해요. 그거는 기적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거, 예수를 믿는 거, 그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거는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근데 그 기적을 일으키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우리가 인내함으로 마음을 위에 두는 것처럼 화목의 사명을 위해서 오랫동안 애쓰고 힘쓰는 것처럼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오랜 시간을 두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엄마가 임신하면은 애를 뱃속에 몇 달 동안 둬요?
해보셨죠? 한 열 달 되잖아요. 힘들죠. 입덧도 하고 무겁고, 아, 정말 저는 안 해봤지만 옆에서 지켜보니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낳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어, 생명을 살리는 것은 그것보다 더한 것이에요. 때로는 몇십 년을 잉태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면 낳는 것이에요. 잉태하면은 나아요. 잉태를 안 해서 문제지. 잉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에 외삼촌 댁에 사촌 동생이 교회 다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어, 잘 나가고 뺀질뺀질하고 또 들을라. 그래서 아, 이 친구 얘는 어, 교회 나가기 참 어렵겠다. 외삼촌과 숙모를 위해서 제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거든요. 가족이니까. 그런데 조카들을 위해서, 사촌 동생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둘째는 애가 순하고 착해가지고 이야기하면 잘 듣고 해가지고 이제 공무원, 칠 급 공무원, 지금 육 급 됐는지 몰라도 얘 부부는 뭔가 제가 기대가 있었는데 이 첫째는 크게 뭐 당장 이런 게 없었는데 이 부부가 교회 다닌다는 거예요. 얼마 전부터. 독일의 주재원으로 갔는데 거기서 이제 주재원 그 지위가 없어지고 일반 사원이 되면서부터 생활이 아주 넉넉하다가 제가 보기엔 넉넉한데 딴에는 힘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물론 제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제 설교 영상 보내주면서 기도하고 몇 년 동안 그렇게 했는데 최근에 아, 교회를 나간대요. 참 감사하죠. 아이, 그 뭐 교회 나간다 해서 다, 다냐? 그건 아니죠. 그러나 그 첫걸음이 있어야지 둘째, 셋째 되는 거예요. 제가 오대산 올라가도 여기서 문 밖으로 나가는 한 걸음이 없으면 오대산 못 가요. 그 한 걸음이 중요한 것이에요. 저희 어머니 위해서 제가 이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어느 날, 지금은 뭐 저보다 더 기도 열심히 잘하잖아요. 권사님이시잖아요. 그냥 몰라요. 처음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처음 걸음이 어렵지만 그 걸음을 내디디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그 첫째 아들을 통해서 이제 외숙모, 외삼촌 댁에 복음이 들어가기를 믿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역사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수십 년 동안 기도해서 이루어졌다? 물론 그런 것이 필요해요. 누군가의 기도와 애씀이 필요하고 때로는 만나서 전도하고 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은 생명을 순산하게 하고 이루시는 것이에요.
교회 다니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그러나 끝까지 마지막까지 온전히 신앙할 수 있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설교 끝나고 나면 또 영상을 보낼 거예요. 제가 많은 분들에게 보내지만 그냥 제 설교 잘해서 보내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담는 거예요. 마음을 표현한. 제가 뭐 돈을 드리겠어요? 뭘 드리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정성껏 준비해서 말씀으로 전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거는 저의 기도와 소원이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세월을 아끼라 라고 이야기해요. 세월을 아끼라는 이야기는 기회를 사라는 이야기예요. 원뜻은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그냥 기회는 와요. 근데 그 기회를 어떻게 해야 된다? 기회가 오면은 어 기회가 왔네? 어, 어이 하다가 휙 지나가면 놓쳐버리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된다? 대가를 지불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 기회가 오면은 그 기회를 내가 반드시 내가 잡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뭘 준비해야 된다? 대가를 준비하고 있어요. 미리. 대가를 준비하고 있다가 그 기회가 오면은 아낌없이 지불하고 그걸 사는 거예요. 그것이 세월을 아낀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영혼을 향한 지혜로운 행동이에요. 지혜롭게 행함으로 세월을 아끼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바로 그것이에요. 잘 준비했다가 기회가 오면 때가 오면은 아낌없이 들여가지고 그것을 반드시 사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지혜로운 행함이에요. 소금으로 맛을 낸과 같이 하라는 것이에요. 지혜로 행하라는 것은 하나는 값을 지불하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소금의 맛을 내라는 것이에요. 소금의 맛은 뭐예요? 싱거운데 소금 쳐서 간간하게 맛을 내는 것. 또 막 썩어가지고 막 부패했는데 소금을 쳐가지고 부패를 방지하거나 그 살균하는 것. 큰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내 이웃이 삶이 고단하고 싱겁고 아이고 내가 왜 사는지 몰라 할 때에 내가 그에게 도움을 주고 그에게 소금과 같이 맛을 주는 것이에요. 힘을 주고 도움을 줘가지고 아이 살맛이 나네, 맛이 있네 라고 맛을 주는 것이에요. 막 부패해가지고 죄에 찌들어가지고 무슨 뭐 우상숭배에 찌들어가지고 막 썩어 문드러져 가요. 그때 우리가 가서 소금 역할을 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가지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고 썩어가는 그 영혼을 다시 소생하여 살리는 것이에요. 치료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나 소금을 계속 치고 살균하고 멸균하고 살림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회복시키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다? 소금으로 맛을 낸과 같이. 그것이 영혼을 향한 우리의 지혜로운 행동이에요.
전도의 문을 구하고 기회가 오면은 우리의 모든 것을 들여서 영혼을 살 수 있는, 생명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속죄받은 성도는 화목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것이 교회에 세우는 이유이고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에요. 뭐 구원 속죄받아서 다 하늘로 휙휙 가버리면 이 땅에 교회가 필요 없죠. 그러나 이 땅에 교회가 있는 이유는 화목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이에요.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고 그 사명을 세상의 이웃들과 화목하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구해야 돼요. 지혜롭게 영혼을 사고자 애쓰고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쉽지 않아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나 힘을 다해서 감당하고자 하는 사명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화목의, 화목의 사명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에요. 이것이 구원받는 성도가 살아가는 이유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에요. 골로새서의 말씀을 몇 주간에 걸쳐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